안녕하세요. 즐거운 박태선입니다. 오늘 리뷰할 허브는 268번째 산형 윈터그린입니다. 이게 번역이 없어서 나름 산형 윈터그린이라고 <laughs> 불러보긴 했는데 <laughs> 생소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생긴 거는 좀 대담하게 생겼죠? 꽃이? 학명은 Chimaphila umbellata고 식용 부위는 플랜트 전체입니다. 통명은 많습니다. Bitter wintergreen. 이게 맛이 쓴 모양이에요. 제가 아침마다 티를 마시는데 black tea를 마시죠. 근데 오늘 마신 티는 정말 써서 <laughs> 제가 이거 녹화하기 전에 한 모금을 더 하거든요. 목이 마를지 몰라서. 근데 오늘 티는 똑같은 티인데도 불구하고 제 입맛이 달아서 그런지 몰라도 써서 안 마시고 그냥 진행을 합니다. 어쨌든 이 산형 윈터그린은 쓴맛이 있는 모양입니다. Ground holly, king's cure, prince's pine, rheumatism weed. 이게 류마티즘에 쓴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윈터그린 있는데 king's cure라는 거로 봐서는 좀 치료제로 효과가 좋은 거라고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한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그냥 붙인 거기 때문에 정확한 번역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북부 원산 지역에서 피는 다년생 상록식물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미국 저자가 썼기 때문에 미국 동남부를 제외한 전 지역에 자생한다라고 소개가 돼 있지만 미국뿐 아니라 모든 온대 지역에서 남부 온대 지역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스트레일리아 온대 지역은 아니겠지만 북부 온대 지역에서는 전부 다 피고 있습니다. 아마 남부에서도 필 것 같긴 한데 자생하진 않겠죠. 줄기는 각이 져 있고요. 30cm 내로 성장하고 잎은 가죽질이죠. 반짝반짝하게 보이는데 장타원형이고요. 꽃은 5월에서 8월 사이에 밀랍 혹은 백색으로 핀다고 합니다. 효능은 수렴제, 발한제, 이뇨제인데 부작용이 없는 이뇨 효과로 유명하다고 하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킹스쿠어라고 하는 이유가 이뇨제가 부작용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소변 배출을 하면은 칼슘이나 전해질 배출도 돼요. 땀을 많이 흘리면은 전해질이 필요해서 우리가 보통 마시는 게 게토레이 뭐 이런 거잖아요. 거기 보면은 나트륨하고 칼륨이 있는데 나트륨은 세포 외에 양 전하를 유지를 하고 그리고 칼륨은 세포 내에서 똑같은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지고 있는 게 소금 성분만 있는 게 아니고 나트륨 성분도 있어요. 근데 제가 나트륨, 그걸 영어로는 potassium이라고 그러죠. potassium 액을 마셔봤는데 이게 짭짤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트륨이나 potassium이나 둘 다 비슷하게 짭짤한 맛을 냅니다. potassium 같은 경우는 농도가 작은 경우는 달달한 맛도 낸대요. 그래서 포카리 스웨트라는 음료도 유명하잖아요. 게토레이가. 게토레이는 전 세계적으로 한 70%의 마진을, 마켓 쉐어를 가지고 있는 유명한 거고, 포카리 스웨트는 한국에서 유명한데 포카리 스웨트는 그 potassium이 없더라고요. 저는 포카리 스웨트에서 potassium이 있나 했더니 거기 나트륨하고 당분만 있습니다. 근데 게토레이는 나트륨하고 당분뿐 아니라 potassium도 있어서 전해질로는 게토레이가 더 효과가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뇨를 하면 이런 전해질이 배출이 되는데 뭐 그런 부작용들이 있죠. 정확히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는 이뇨제별로 다 다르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부작용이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장기로 우려가지고 마시면 결석이 용해되는 효과가 있고 음량이나 루마티스 개선도 있죠. 이게 류마티스 weed라고 아까 통칭에도 있었죠. 그리고 수종이나 알부민뇨, 혈뇨, 뭐 임질, 만성신장염 뭐 이런 것들은 그냥 혼자 치료하시면 안 되고요. 의학적 감독을 받아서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나 찜질로 해서 외용으로 궤양이나 종양, 담낭, 종기 치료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뭐 생각보다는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것 같은데 이거 한국에서 왜 없는지 이건 모르겠어요. 한국도 온대 지역에 속하잖아요. 북부고. 어쨌든 우리기는 반컵의 물에 한 티스푼을 해서 한 모금씩 하루 내내 마시면 되고요. 제가 티 마시는 지금 블랙티를 써서 한 모금씩 음용을 하거든요. 목 마를 때만. 뭐 그렇게 마시면 될 것 같고요. 팅크는 2방울에서 15방울 정도를 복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 432번에 정리됐으니까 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아, 참 오늘부터 뭐죠? 주말반으로 해서 first aid training을 하는데 이거는 뭐 멀지 않고 시내에서 하기 때문에 내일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오늘 가보고 혹시 좀 벅차면 내일 아침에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